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한 오후, 느닷없이 징을 치는 남자. 아예 박자에 맞춰서 몸까지 흔듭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비읍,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 기역, 니은, 으쌰, 으쌰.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기역춤, 니은춤, 디귿춤.
기억 좀.
하하, 그런 춤도 있었군요.
한글은 우주의 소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쳐보는 거야.
깊은 산중에 수상한 표식을 남기는 사람이 있다?
글씨는 아닌 것 같고 보기에 또 그림도 아닌 것 같은 뭘 이상한 거를 이렇게 이해가 안 가는 거를 쓰고 다니더라고요.
기묘한 표식을 쓰고
수염은 허옇고 생긴 건 도사같이 생겼는데 가끔은 주문도 외우고 그러더라고.
주문까지 외는 도사. 듣기만 해도 호기심을 자극하는 소문을 따라 겨울 산중을 헤매던 그때,
이거 보세요.
어? 뭐야, 뭐야?
뭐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림도 글자도 아닌 표식은 바로 이걸까요?
이것도 그거 같아요.
하나둘씩 발견되는 의문의 검은 표식.
여기도 써져 있어요.
나무뿐만이 아니라 돌에도 쓰여 있는데요. 곳곳에 남아있는 표식을 따라 하염없이 산을 오르던 바로 그때,
저기 저분 같은데요?
어디?
저기 앉아 계신 분.
저 멀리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남자 발견. 하얀 수염에 한 손에 붓을 들고 뭔가를 쓰는 모습이 아무래도 소문 속의 인물과 일치하는 듯한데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 우주를 그려내는 거요.
우주를 그린다고요? 그런데 이번에 남자가 웬 비석 앞에 앉았습니다. 알 수 없는 표식들이 가득한데요. 갑자기 박수를 치더니
옴, 도로, 도로, 사바.
주문까지 외기 시작하는 남자.
내가 저 속에 들어가고 싶은데, 저 글자 속에.
글자 속으로 들어가 글자가 되고 싶다는 남자의 별난 산중 생활이 지금 시작됩니다.
겨울의 한복판, 깊은 산중에서 남자를 다시 만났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뭘 하나 했더니 땔감을 구할 참인가 보네요. 그런데 가만 듣자 하니 기합 소리가 여간 독특한 게 아닙니다.
뭐 이상하게 기합을 내시더라고. 이렇게 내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내 속에 있는 모든 힘을 밖으로 내놓는 소리인데 그게 주로 시옷으로 들릴 거야.
한글의 그 시옷 말인가요?
여기에 많은 시옷들이 있지요.
여기에요?
이 나무에.
시옷이 어디 있어요?
아니, 눈을 씻고 봐도 안 보이는데요.
쉽게 보여드리면 <laughs> 이 시옷이야.
하하, 듣고 보니 그렇습니다.
아니, 선생님은 그러면 뭐 하시는 분이길래 나무 하시면서 시옷을 찾으세요?
농사 지는 사람이다. 또 얼간이다. 별 이야기 좀 미쳤다. 다 하는데 나는 여기서 어떤 땐 까마귀 소리로, 어떤 땐 딱따구리 소리로 이렇게 해서 그 소리를 기역인가 니은인가 시옷인가 이응인가를 쫙 찾아가면서 한글을 공부하는 사람이다.
자연에서 한글을 찾는다고요? 대체 자연에서 한글을 어떻게 찾는다는 것일까? 남자와 동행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허리춤에 나무를 묶고 걷기를 한참, 남자의 발걸음이 멈춰선 곳엔 자그마한 집 한 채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얘가 제가 사는 우주예요.
집, 우, 집, 주, 우주.
이 집은 그냥 내가 머무는 공간이 아니고 참빛을 지어내는 휴식처, 일터, 배움터.
네. 휴식처.
예.
집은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이라는 남자.
좀 들어오세요.
아, 네.
좀 들어오세요. 좀.
조금만?
예. 좀 들어오세요.
그런데 남자를 따라 들어서자마자 입구부터 가득한 책들이 발걸음을 또 막습니다. 안방까지 가득 메우고 있는 책들, 마치 무슨 연구소에라도 들어온 느낌입니다.
가치가 있기도 하고 가치가 없기도 한 상당히 구멍인데 이 구멍에서 제가 삽니다.
방을 구멍이라 부르는 남자. 쥐구멍에다 볕들 날이 있듯 이곳에서 한글을 연구하며 볕들 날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한 오후 느닷없이 징을 치는 남자. 아예 박자에 맞춰서 몸까지 흔듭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시, 기역, 니은, 으쌰, 으쌰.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기역춤, 니은춤, 디귿춤.
기억 좀.
하하, 그런 춤도 있었군요.
한글은 우주의 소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쳐보는 거야. 그러면 이 소리가 다시 나를 울려가지고, 그럼 춤이 되는 거야. 아싸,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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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그게 한글이 춤이 되는 거야.
이건 한글춤이네요.
남자에겐 이 모든 것이 자연 속에서 한글의 원리를 깨우치는 과정이랍니다. 남자가 늦은 점심을 준비합니다. 홀로 살다 보니 음식을 만들고 밥상을 차리는 일이 그에게는 당연하고도 자연스러운 일상이 됐습니다.
근데 식탁이 되게 소박한 것 같아요, 선생님.
어떤 날은 이것밖에 없어요. 또 어느 날은 이것만 먹어야 돼. 오늘은 우연치 않게 찌개도 있고 국도 있고 간장도 있고 이게 풍요한 거죠.
네. 아, <laughs>
근데 그때 아니 남자가 맨손으로 밥을 집어먹습니다. 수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맨손 식사.
선생님 수저 있으신데 손으로도 드시네요. <laughs>
손도 시옷이 들어가 있어요. 밥이란 우리말을 써보면 비읍이 두 개 들어있어요. 비읍이 빛이란 뜻이에요. 밥을 먹는 건 빛을 먹는, 빛을 먹는 건 우리의 생명의 에너지를 먹는, 힘을 먹는.
밥을 먹을 때에도 그의 머릿속은 한글로 가득합니다. 그에겐 일상 자체가 한글 공부의 시간이라는군요. 어느새 눈이 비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한 손에 주전자를 들고 남자가 길을 나서는데요. 우산도 없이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선생님, 비 오는데 어디 가세요?
아, 먹물을 들어갑니다.
네?
먹물.
아니, 먹물이요?
아니, 먹 가는 데 쓰는 물이 따로 있는지 찬비를 맞아가며 물을 뜨러간다는 남자. 그가 멈춰선 곳엔 꽁꽁한 연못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살얼음이 있는 연못 가장자리에서 조심스럽게 물을 깃는데요.
비 오는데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인공이 묻지 않는 물이 글을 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그림을 그리는데도 도움이 되지요.
물을 들어오는 수고로움보다 좋은 물에 먹을 갈아 공부하는 기쁨이 더 중요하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연못에서 길러온 맑은 물을 벼루에 붓고 먹을 갈기 시작하는데요. 은은한 먹내음이 방안 가득 퍼집니다. 정성스레 먹을 간 다음 붓을 쥐입니다. 그의 붓끝에서 뻗어나오는 것은 바로 한글 시옷과 닮아 있는데요. 웬일인지 그가 펼친 종이 위에는 시옷만이 가득합니다.
선생님, 시옷을 왜 이렇게 쓰세요?
아직 덜 풀린 부분을 집중적으로 찾아가는 거죠. 써보기도 하고 그려보기도 하고 말로 표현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글 공부를 완성시켜 가는 거죠.
한 획 한 획 글자의 의미와 원리를 알아가기 위해 무수히 쓰고 그리기를 반복해야만 한다는데요.
근데 왜 한글을 연구하세요? 이 세상에 연구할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연구 안 해본 게 없을 만큼 많이 했죠. 젊었을 때는. 아무리 연구해도 거기서 뜻을 찾지 못하는 거야. 정치학, 과학 아무거나, 종교, 철학. 근데 그렇게 찾을 수 없는 지경에서 한글을 역사책부터 시작해가지고 세계 5만 가지 언어를 공부했지요. 그 공부한 결론은 과연 한글이야말로 나에게 의미가 있구나.
과거 일본 유학을 다녀온 후 학생들을 가르치며 다양한 학문과 언어를 연구했다는 남자. 하지만 배움이 깊어질수록 한글에 대한 놀라움은 커져만 갔답니다. 20여 년 전 우리 글의 뜻과 원리를 연구하기 위해 그는 산중 생활을 시작했다는데요.
내가 죽을 때 한글 이렇게 웃으면서 가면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죠.
그에게 한글 연구는 이제 삶 그 자체, 그의 운명이 됐는지도 모릅니다. 어둠이 내려앉고도 계속되는 한글 공부. 75의 나이에도 무색할 학구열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혼자 사시는 건가요?
혼자 있는 셈이죠. 그 까닭은 뭐 불가피하게 각시는 저 세상으로 가고 아이들은 자라서 제 길을 가고 있고
그럼 외롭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외로움이 없는 게 아니고 외로움이 좀 달라요. 사람이 없으니까 외로움이 아니고 한글의 뜻을 풀지 못한 나 혼자만의 외로움.
아무리 공부해도 끝을 알 수 없는 한글의 깊이. 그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이 그를 더 채찍질합니다. 그런데 그때
어?
별로 안 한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시커먼네, 완전. 근데 선생님 왜 전기가 이렇게 나가요?
태양열이라고 하는 그걸 통해서 전기를 설치했는데 그 불이 조금 들어오다 말다 꺼졌다 안 들어온다 그런 실정입니다.
이제는 생활의 일부가 돼버린 정전, 익숙한 듯 촛불을 밝힙니다. 처음엔 전기도 수도도 들어오질 않아 불편하기만 했던 산중생활. 하지만 이내 자연에 순응하며 어둠을 읽고 밤과 사이좋게 지내는 법을 배웠죠. 오늘 밤도 그의 공부는 늦은 시간까지 계속됐습니다. 그의 우주에 새로운 하루가 찾아왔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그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걸레질. 마루부터 꼼꼼히 닦아나갑니다.
거친 숨까지 몰아쉬며 온몸으로 마루를 닦습니다.
마루 닦기, 수행하기, 빛을 발하기는 똑같은 말이에요. 수행이 빛을 발하지 않으면 헛일이고, 마루가 빛이 안 나면 헛일이고, 사람 숨쉬는 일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빛이 되지 않으면 헛일이죠. 그래서 마루 닦기에서 이게 종합대학이야.
반짝반짝 윤이 나는 생활을 만들어가는 마음가짐과 행동은 그 자체로 그에게 수행이 되고 공부가 됩니다. 걸레질을 마치고 집을 나온 남자. 수건 한 장을 들고 어딜 가나 했더니 세수를 하러 온 모양이군요. 이곳이 바로 남자의 전용 세수간이랍니다. 아니, 한겨울에 뜨거운 물도 없이 찬물 세수가 웬 말입니까?
손 시려우실 것 같은데?
이게 겨울에는 따뜻해요, 이게. 이 물이.
겨울엔 따뜻해요?
참 신비스러워. 네, 고맙습니다.
따뜻한 물을 내어준 양지 바른 땅에 감사 인사 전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마당 바위 위에 우뚝 서는 남자. 팔을 쭉 벌려 하늘을 향하는데요. 이건 또 무슨 상황일까요?
뭐 하신 거예요?
자연의 생명을 받는. 저 생명을 받기 위해서는 더 높은 데로, 더 높은 데로, 더 높은 데로 저 생명을 받고 싶죠. 가까이서. 그 빛나게, 힘차게. 이게 아침 해를 받는 출발이죠.
매일 아침 온몸에 쏟아지는 햇살을 받으며 하루의 에너지를 얻는다는 남자. 그의 하루가 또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날 오후 남자가 벼루와 붓을 챙겨들고 집을 나섭니다. 오늘도 산중으로 향하는 듯한데요. 산길을 가다 말고 크고 납작한 돌덩이를 드는가 싶더니 하나 둘 이곳저곳에서 돌을 모으기 시작하는 남자. 어디에 쓸 참인지 한참 동안 돌을 모읍니다. 대체 이 돌로 뭘 하려나 싶던 그때 남자가 붓을 들었습니다. 돌 위에 뭔가를 쓰기 시작하는데요. 모아둔 돌 하나하나에 먹물로 글씨를 쓰는 남자.
땅, 하늘, 산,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몸은 땅이고 하늘입니다. 몸은 산이고 바다입니다.
<laughs> 선생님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응.
저기에 울림글을 내가 다 썼는데
네.
글자는 몇 개 안 되지만 그 속에 다 나의 생각과 말이 들어있는데,
울린 그림 뭐예요?
울림글은 울리다에서 온 말인데, 너와 내가 어떤 느낌, 어떤 울림이 있어야 글이 나오는 거야. 그걸 한자로 하면 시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돌에 시를 썼다는 얘긴데요. 갑자기 제작진에게 뭔가 보여줄 게 있다며 집으로 안내하는 남자. 방 한 구석에서 노란 보따리 하나를 꺼내듭니다.
이게 울림글 보따리예요. <laughs>
무슨 보석처럼 싸두셨네요. <laughs>
이게 색깔도 보석이고 귀중한 거죠.
과연 보따리 속에 든 보석은 무엇일까?
너 있는 곳 거기에 즐거움 있는가? 아름다운 만남이 있는가? 시들어가는 꽃들, 이 강산이 어린 꽃들을 위한 조금 남겨둔 애정이 있는가? 이게 전부 작품이야. 이게 전부 이거. 그 시라고 하는 장르를 공부하고 쓰고 하다가 시가 한자인데 우리말로는 뭐라고 하는가? 거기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시를 우리말로 찾아가는 과정에 있었는데, 그 계기가 이제 기역으로 니은으로 깊게 깊게 들어갔고,
시를 공부하고 쓰는 과정 속에서 우리 글에 대한 연구에 깊이를 더해갔다는 남자. 과연 그가 한글을 공부하며 지은 시는 얼마나 될까? 제작진이 직접 세어보기로 했습니다. 무려 110권이 넘는 상황. 자신의 발자취를 되짚어보기라도 하듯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기는 남자.
하하, 그러더니 이내 그 위에 누워버리고 맙니다.
아주 <laughs> 좋아, 따뜻해. 그냥 이렇게 잘 수 있으면 좋겠어.
이렇게요.
이렇게 끝이 났으면 좋겠어.
하하, 왠지 얼굴이 참 편안해 보입니다. 다음 날, 오늘은 웬일인지 아침부터 책상 앞에서 연구를 시작하는 남자. 그런데 어쩐지 남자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급기야 자리를 털고 일어나 밖으로 나가버리고 마는데요. 그가 손에 쥔 것은 낫 한 자루. 그는 대체 어디로 가려는 걸까요? 그가 멈춰선 곳은 메마른 들판. 낫으로 수풀을 사정없이 쳐내기 시작하는데요. 어떤 심경의 변화라도 있었던 걸까요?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이게 10년 전 길이었어. 근데 몇 년 동안 안 쓰니까 길이 막히고, 그 다음 이제 갈 길조차도 없고, 한글 공부가 이처럼 다듬어 놓지 않으면 한글도 녹슬어 버리고 한글이라는 게 묻혀져 버려요.
늘 막다른 길과 마주하게 되는 우리글 연구. 이렇게 산길을 내듯 가리워진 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날 오후, 오늘은 산이 아닌 마당에 자리 잡은 남자. 마당 한가운데에 종이 한 장을 가지런히 펼치고는 자세를 딱 잡고 앉았습니다. 돌이 아닌 종이에 무언가를 써내려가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새해가 돌아오는데 새해는 이렇게 살면 좋지 않겠는가 하고, 새해에는 살아가면서 오늘은 해로 뜨고 이웃에게 따뜻하게, 이웃에게 따뜻하게, 저 해처럼 해로 뜨고 싶고, 아주 구체적으로는 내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에게 말소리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데워 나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이죠.
올 한 해는 모두가 따뜻한 마음으로 살았으면 하는 것이 바람이라는 남자.
선생님은 이 한글 연구를 언제까지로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뭐 특별히 뭐 연구해서 뭐 업적을 남기는 것보다 한글이 내 생명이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이것과 씨름하는 거죠.
아.
그래서 무엇을 드러내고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나는 한글을 사는 몫을 다할 뿐이다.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죠.
한글 공부에 일로 매진해온 그의 앞에 따뜻한 빛이 깃든 환한 길이 펼쳐지길 기원합니다.